It은 가주어, 가주어니까 어떡한다? 해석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고 that 이하는 진주어, is believed 해서 지금 수동 들어갔어. 뭐뭐 되어지다. 널리 believed 믿어진다. that 이하가 어떤 허브들은, 얘가 지금 주어, 어느 somehow 어느 정도 마법적으로, organ은 장기, 어떤 장기의 work는 작용, 작용을 improve 향상시켜. 여기 improve 향상시키고 cure 병렬이야. 치료해 specific 특정한 disease 질병을 as a result 그 결과 치료한다는 것이 널리 믿어지고 있다. 믿어지고 있는 건 뭐냐면은 허브가 향상시키고 치료한다는 것이 널리 믿어진다. 근데 허브가 향상시키는 건 뭐냐면 어느 정도 마법적으로 어떤 장기의 작용을 향상시키고 그 결과 특정 질병을 치료한다는 것은 널리 믿어진다. 그런 진술들은, 그럼 지금 그 진술들은 뭐야? 허브가 지금 치료를 하고 신체 장기의 기능을 향상을 시킨다 그랬단 말이야. 이렇게 statement, 진술, 언급. 그러한 진술, 그러한 언급은 비과학적이고 groundless, 근거가 없다. 어떻게 약초가 improve, 장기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어떻게 약초가 cure, 치료할 수 있지? 이거는 비과학적이야. 그리고 근거가 없어. Sometimes 때때로 허브는 work는 작동하다. 작동하는 것처럼 appear는 보이다. Since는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이 가리키는 건 허브야. 허브는 tend to는 경향이 있다. Increase 당신의 blood circulation에서 혈액 순환이야. Aggressive는 적극적, 공격적. 적극적 시도인데 by your body 당신 몸의 attempt to 이렇게 되는 거야. Eliminate는 제거하는 거야. 그것들을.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질병들 이렇게 되겠죠. From your system. 당신 시스템에서 그것들을 제거하려고 하는 적극적인 시도에서 당신의 혈액순환을 증진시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때때로 허브는 작동하는 것처럼 보인다.
때때로 허브는 작동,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왜냐하면 그들, 허브는 당신 시스템으로부터 그것들을 제거하려고 하는 당신 몸에 의한 적극적인 시도에서 당신의 혈액순환을 증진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허브가 작동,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자, 그것은 create, 만들 수 있다. 일시, temporary는 일시적인, 잠깐 동안에 feeling은 느낌이고 a high는 되게 높은 거야. 그러니까 기분 좋은. 되게 고양된 느낌, 그러니까 기분 좋은 느낌을 만들 수 있대. 잠깐만. 그리고 콤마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and it이야. 그리고 그것은 만든다. seem 보이게 만든다. As if는 마치 뭐뭐처럼. 마치 당신의 건강이 improve 향상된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 왜냐면 네 기분이 약간 좋아진, 일시적으로 좋아진, 허브를 먹으면은 좋아진 걸 만드니까는 너의 건강 상태가 has improve 증가된 것처럼 좋아진 것처럼 보이게 만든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make 들어가고 make 다음에 순서는 make는 사역동사니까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이렇게 돼. 그래서 make it seem 이렇게 돼. 보이게 만든다. As if는 마치 뭐뭐처럼 당신의 건강 상태가 향상된 것처럼. 또한 허브는 can have a placebo effect, 플라시보 효과를 가질 수 있다. 플라시보 효과는 위약 효과, 그러니까 가짜약 효과. Just like는 뭐뭐처럼. 어떤 다른 방식처럼 위약 효과를 가질 수가 있다. 그러므로 콤마 ing 분사구문 능동이야. 도와줘. 당신이 더 기분 좋은 거 느끼는 걸 도와준다. Help는 준사역 동사고 여기서 feel 있고 help 다음에 순서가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help 목적어 to 동사 원형. 그래서 help A, B, A가 B 하는 것을 돕다. 목적어가 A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네가 feel better, 기분 좋은 걸 느끼는 걸 도와주면서 어떤 다른 방식들처럼 위약 효과를 가지게 된다. 그럼 지금까지 한 거 좀 정리하면은 문법 보면 it은 가주어, 그 다음에 is widely believed 수동 들어갔고 that 이하는 진주어, improve 허브는 향상시키고 cure 병렬이야. 치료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 다음에 statements가 지금 주어니까 복수동사 are 이렇게 들어갔고 appear to는 뭐뭐처럼 보이다. Since는 여기서 뭐뭐 때문에, tend to는 경향이 있다.
그 다음에 콤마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고 that으로는 바꿔 쓸 수 없어. 왜냐면은 관계대명사 that은 계속적 용법을 쓸 수 없으니까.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as if는 마치 뭐뭐처럼, 네 건강이 향상된 것처럼. helping은 분사구문 능동이라 그랬죠. 도와주면서. 그 다음에 help A, B, A가 B 하는 걸 돕다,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이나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된다. 널리 믿어지기에 어떤 허브는 어느 정도 마법적으로 어떤 장기의 작용을 향상시키고 그 결과 특정한 질병을 치료한다라고 믿어진다. 그런 진술들은 비과학적이고 근거가 없다. 때때로 허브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왜냐하면 그들, 허브는 당신의 시스템으로부터 그것들을 제거하려는 당신 몸에 의한 적극적인 시도 속에서 혈액순환을 증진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그것은 일시적으로 기분 좋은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고, 자, 그것은 마치 당신의 건강 상태가 향상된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 또한 허브는 위약 효과를 어떤 다른 방식처럼 가지고 있어서 당신이 기분 좋은 걸 느끼도록 도와준다. Whatever는 무엇이든지 이렇게 돼. 케이스는 경우. 경우가 무엇이든지 it is that 강조구문. 바로 뭐뭐가 뭐뭐하다. 바로 당신의 몸이, 주어가 당신의 몸이 주어니까 여기 has 단수동사 들어갔어. 바로 당신의 몸이 has 가진다. intelligence는 지능. To regain health. regain은 되찾다. 어떤 경우든지, 그러니까 질병으로 인해서 향상되는 경우가 무엇이든지 바로 당신의 몸이 건강을 되찾는 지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회복이 됐어. 그건 누구 때문이야? 네 몸 때문이야. Not the herb, 허브 때문이 아니라. 어떻게 허브가 지능을 가질 수 있을까? 여기 need부터 끝까지가 지능을 수식해주고 need는 필요 수동이야. 필요된. to는 뭐뭐 위해. direct는 향하게 하다. 당신의 몸을 into는 전치사니까 지금 뒤에 ing 들어갔어. Getting healthier는 건강해지다. 건강하다. 당신의 몸을 건강하게 향하는데 필요로 한 그러니까 건강하게 하는데 당신의 몸을 향하게 하도록 필요로 한 지능을 어떻게 허브가 가질 수 있을까? 경우가 뭐든지 바로 너의 몸이 건강을 회복하는 지능이 있는 거야. 허브가 아니라. 허브가 어떻게 그런 지능을 가지고 있겠니? 말이 되니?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자, 그건 that is impossible. 불가능해. 허브가 널 어떡하니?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 명령문이야. Try to imagine. 상상하려고 해봐. 문장 중간에 의문사 들어갔으니까 간접 의문문, 의문사, 주어, 동사. 상상해. 뭐를? 어떻게 허브가 come into your body. 네 몸에 들어와서 come, 들어와서 intelligent, 지적으로. Fix는 고치다. 당신의 몸을 들어오고 fix 병렬이야. 네 몸에 들어와서 지적으로 문제를 어떻게 고치는지를 상상해봐. Try to imagine 상상해봐. 여기 how부터 끝까지를. How부터 끝까지 뭐야? 어떻게 허브가 네 몸속에 들어와서 지적으로 네 문제를 고치는지를 상상해봐. 만약에 네가 try to do that 그걸 하려고 하지. 그럼 너는 이제 알게 될 거야. 그거는 지금 뭐야? 허브가 어떻게 이제 고치는지 상상해봐. 상상해? 그럼 너 이제 알게 돼. 간접 의문문인데 how가 들어가면은 how 형용사 주어 동사 이렇게 돼. How impossible 얼마나 it seems 그게 불가능해 보이는지를 너는 알게 될 거야. 자, 그렇지 않으면은 it would mean 그건 의미할 수 있어. 허브는 than은 뭐뭐보다, 인간의 몸보다 허브가 more 더 많이 똑똑하다는 걸 의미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은 정말 믿기 어려운 거다. 허브가 똑똑하다는 건 믿기가 지금 어렵다. 그다음에 지금 앞에서 상상하는 게 뭐야? 지적으로 허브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상상하려고 해봐. 하죠? 그럼 impossible. 네가 상상한 허브가 똑똑해? 불가능하다 그랬죠. 그러면은 그렇지 않죠. 근데 만약 이게 앞에 있는 사실이 아니야? 그건 의미하는 거죠. 허브는 더 똑똑한 거죠. 인간 몸보다. 근데 그거는 믿기가 어려운 거다. 그럼 이제 뒷부분 문법 했던 거 보게 되면은 여기서 it is that 강조 구문이야. 바로 너의 몸이 지능을 가진다. 여기 needed가 앞에 있는 intelligence 수식해주고 있어. 필요로 되어진 지능을 어떻게 허브가 가질 수 있을까? Into 전치사니까 뒤에 동사 왔으니까 ing. Try to에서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상상하려고 노력해라. 어떻게 허브가 몸에 들어와서 네 문제 고치는지를. 의문사 주어 동사. How 형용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than이 있으면 그 앞에 뭐가 있어야 된다? 비교급 있어야 된다. 그래서 more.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어서 이거는 that으로는 못 바꿔 쓰고 그냥 which만 되는 거야. 그리고 콤마 which는 and it이야. 그리고 그것은 믿기 어려운 거다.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또한 허브는 위약 효과를 어떤 다른 방식처럼 가지고 있어서 네가 기분 좋아지는 걸 도와준다. 무슨 경우든지 바로 너의 몸은 건강을 회복할 지능을 가지고 있는 거야. 허브가 아니라. 어떻게 허브가 건강해지도록 너의 몸을 향하도록 하는데 필요한 지능을 가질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 어떻게 허브가 네 몸에 들어와서 지적으로 너의 문제를 고칠 수 있는지 해결할 수 있는지 상상하려고 노력해봐. 만약 네가 그걸 하려고 노력하죠. 너는 알게 될 거야. 그게 불가능하다는 걸. 그렇지 않다면 그건 의미하는 거죠. 허브가 인간 몸보다 더 똑똑하다는 걸 의미하는데 그것은 믿기 어렵다.